자, 두 번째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원수. 첫 번째 도구가 잘 먹히지 않을 때 주님이 진짜 불편한 사람 하나를 세웁니다. 지, 직장 생활을 하는데 뭐 그리고 무슨 뭐 교회 생활을 하는데 어떤 자신의 삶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 없었으면 좋겠는데 나를 그렇게 스트레스 주는 원수가 아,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책망을 잘 받아들이지 못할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원수가 우리 앞에 있게 된 것, 이걸 주님이 사용하신다면, 주님이 사용하신다면 이것, 그 원수는 어떤 도구로 사용되는 거예요? 나를 깨뜨리기 위한, 나를 연단시키기 위한 도구로 사용받는 거예요. 사실은 이걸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말 안 들어서 저 사람이 사용받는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원수 마귀는 그 사람을 원수 되게 합니다. 원수 마귀는 어 못되지? 어, 그 사람 진짜 못됐지? 야, 가만히 놔두지 마. 그냥 어떻게 좀 해. 이런 식으로 원수 마귀는 우리를 도리어 어떻게 해요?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를 깨뜨리기 위해서 그 사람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의 어떠함 때문에 내가 너무 불편해. 내가 내가 너무 힘들어. 그러면서 내 자신을 봐야 되거든요. 나 때문에 아내가 힘들구나. 나 때문에 남편이 힘들구나. 나 때문에 자녀가 힘들구나. 나, 나의 이런 이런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이 부분을 처리를 안 했기 때문에 내 주변에 모든 사람을 힘들게 하는구나. 이걸 보게 하는 게 원수거든요. 왜? 원수의 그 부분이 없으면 원수 아니지. 그래서 원수는 저와 여러분을 연단하는 도구라는 게 사실. 자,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 사람을 통해서 단련받아요. 성경을 보면 요셉 너무 귀한 분 아닙니까? 요셉의 원수가 누굴까요? 형들이에요, 형들. 요셉의 원수가 누굽니까? 예? 시위대장 보디발의 아내예요, 아내.
얼마나 종노릇하게 만들었고 감옥 생활하게 만들었잖아요. 원수죠. 그런데 우리는 스토리의 끝을 알잖아요. 끝이 뭐예요? 총리 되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 원수는 뭐예요? 가장 정금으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딱 세워놓는 도구였다라는 거죠. 다윗을 보세요. 다윗을 그렇게 왕중 왕으로 만들어준 사람이 누구예요? 사울이에요. 사울. 죽이겠다고 그렇게 악착같이 쫓아다녔던 사울. 저와 여러분이 정말 싫어하는 그 사람이, 그 원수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이렇게 아프게 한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을 진짜 바싹 깨뜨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영화로운 자녀로 세우기 위한 도구로 사용받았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미워할 수 있나요? 미워해서는 안 되죠. 왜? 불쌍하지. 나 때문에 저 사람이 사용받았으니까. <laughs> 그 사람 불쌍하죠. 그런데도 마음은 너무 안 좋잖아요. 나를 그렇게 못 살았, 못 살게 굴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뭐라고 해요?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원수 내가 갚으려고 하지 말고 주님이 당신에게 맡기라고 그러시잖아요. 자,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원수, 원수. 내가 갚으려고, 내가 이겨먹으려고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원수 갚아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냥 뭐 원하는 게 있으면 도와주라는 거예요. 도와주는 것 자체가 머리에다 숯불 올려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머리 타들어가는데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원수가 나타나거든 어떻게 해요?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 원수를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그 다음에 할 게 있어요. 이래야지 진짜예요. 뭔가 하면 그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해 주는 거예요. 우린 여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까지. 용서는 하지만 축복은 못하겠다. 이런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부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심이라. 너희 아버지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요, 주님이 우리를, 주님이 우리를, 아, 맏아들의 형상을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맏아들의 형상을 만드는 모습이 무엇일까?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정말 내가 예수님과 같은 사람의 그 신적, 어? 영적 상태가 어떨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봐, 해봤는데요. 사실 영적 성숙이죠. 어떻게 보면 가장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 성경에 나와 있는데 빌립보서 사 장 오 절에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관용이에요. 관용. 빌립보서 사 장 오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 저 사람이 전혀 받아들이지 않, 받아들이지가 않아. 안 받아들여져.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아, 품어지게 되고 또 우리를 위해서 간절히 위하여 축복하여 기도가 되고, 주님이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 병사들을 품으시잖아요. 스데반 집사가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그 군중들을 품잖아요. 이게 관용. 이게 관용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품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로 축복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내가 우리 못해요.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오 절에 관용을 알게 하라고 한 다음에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용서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축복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을 정말 의지하는 이것밖에 우리가 할 것이 없어요. 주님 의지하시면 돼요. 주님, 저는 용서하라고 그러니까 용서는 하겠는데 잘 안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축복도 하라고 하셨으니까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진짜 마음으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혜사여 도와주십시오. 주의 도움을 구하세요. 구하시면 구하시면 진짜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너무 자연스럽게, 너무 편안하게, 정말 진심으로 용서하고 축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 있는 그 시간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넓어진 것입니다. 그만큼 관용해진 것입니다. 이, 이 은혜, 원수를 통해서 넓어지는 은혜, 관용하는 은혜, 모든 것을 품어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원하십니다. 원하십니다.